합독합니다. 시작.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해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의 권세의 머리시니라. 아멘.
아멘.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해지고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단의 공허함과 그리스도의 충만함을 대조해서 말씀하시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그리스도인이 누려야 될 특권도 말씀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당시에 여러 이단들이 일어났습니다. 천사 숭배자들, 영지주의자들, 율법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단들은 그리스도로 만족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에 비하면 저들이 주장하는 모든 것은 초등학문에 불과하다라고 그렇게 바울은 그 철학과 속임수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영지주의자나 당시의 철학자들은 세상의 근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렇지만 정확하게 규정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만물의 주인이요 창조주요 이 땅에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요 자기 백성을 자기 보배 피로 속량의 은혜를 베푸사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충만하다, 완전한 인간으로 또 완전한 하나님으로 인성과 신성을 겸하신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충만되길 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19절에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기를 내가 구하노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모든 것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본체이시고 하나님의 인격이 그 안에 그대로 예수라는 육체 안에 그 형태로 머물고 있는 하나님 자신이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도 그리스도로 충만해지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령님의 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단들의 모든 주장은 초등학문에 불과하고 속임수에 불과하다고 규정하면서 오직 그리스도가 하나님으로 충만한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으로 충만해지기를 소원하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완전한 신격의 하나님의 그대로의 그 충만을 가지신 한량없는 성령의 충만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거룩하고 깨끗하게 그리스도를 닮아가냐에 따라서의 충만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모신 자는 하나님을 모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으로 또 하나님의 모든 것으로 우리 속에 가득하기를 원한 것이 하나님의 비전인 것입니다. 놀라우신 이 비전에 오직 예수로 내 안에 가득 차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는 그런 하나님으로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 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비전인 것을 알고 날마다 우리 기도 속에서 하나님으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주님과 연합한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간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에게 또 갈릴리 사역에서도 말씀하셨듯이 하나님과 내가 하나이듯이 저들도 우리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주님의 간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충만히 우리 속에 모셔서 행복한 삶을 사는 그리스도의 꿈을 이루어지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으로 충만히 모시는 우리의 성령 충만한 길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꿈이 우리 속에 이루어지는 하나님과 연합한 삶을 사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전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을 잘 모시고 다니는 우리의 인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